전국 일 등을 했던 여자, 실검도 일 등을 하는 여자, 롤하는 사람 중에 가장 예쁜 여자. 그녀가 떴다 하면 실검은 물론 각종 남초 카페를 초토화시켜버려 당대 최고의 톱스타만 찍는다는 소주 광고의 모델로도 발탁된 얼굴이면 얼굴, 몸매면 몸매, 심지어 게임까지 잘하는 걸그룹 베리굿 조현의 다섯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뚝딱 첫째, 게임하는 미녀 조현이 주로 서식하는 티어는 골드입니다. 에이, 골딱이 아니야 골딱이? 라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사실 골드도 상위 이십, 삼십 퍼센트, 즉 열 명 중 삼 등 안에 드는 실력입니다. 롤을 하는 여성 플레이어들은 비교적 쉬운 라인으로 평가받는 서폿을 하는 경향이 있으며 실력이 좋은 남자들에게 듀오를 받아 자신의 실력과는 별개로 쉽게 티어를 올려 일명 여왕벌이라 불리기도 합니다. 만 조현이 주로 하는 포지션은 롤에서 가장 어렵고 게임의 판도를 좌지우지하는 미드 라이너나 원딜을 합니다. 특히 그녀는 미드엔 아리, 원딜엔 징크스를 자주 하여 조현크스라는 별명을 얻기도 했습니다. 특히 장동민이 리더인 연예인 롤 게임단 육성 프로젝트 왕자의 게임에선 그녀의 미모는 물론 롤 실력까지 여김없이 뽐냈습니다. 더 지니어스에서 무적 장우연합을 보여주며 장동민과 결승까지 오른 카이스트 출신 천재 방송인 오현민, 다들 아시죠? 그는 공부뿐 아니라 게임까지 굉장히 잘해 롤 티어는 다이아라고 알려졌는데 왕자의 게임에서 출연해 조현과 일 대일 라인전 대결을 펼칩니다. 조현은 자신의 주 챔프인 아리, 오현민은 이즈리얼을 선택. 초반에는 이즈리얼의 스킬을 모두 맞고 춤까지 추며 놀림받는 굴욕을 맛봤지만 그가 방심한 틈을 타 모든 스킬 연계와 감전 패시브, 점화의 미니언 어그로까지 힘을 보태 골드 조현이 다이아 오현민을 잡는 반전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뿐만 아닙니다. 장동민을 필두로 유상무, 지원 등으로 이루어진 장탄 게임단과 타도 장동민을 외치며 스타 황제 임요환, 그의 아내 김가연, 개그맨 이상준, 레이디 제인 등으로 이루어진 타도 장동민 팀은 연예인 팀 대결을 펼쳤습니다. 여기에서 조현은 자신의 시그니처 챔피언 조현크스를 꺼내 침착한 플레이로 pentakill까지 선보이며 자신의 존재를 부각시켰고 그녀의 활약에 힘입어 게임까지 승리하게 됩니다. 뚝딱 둘째, 현실판 이천십구 년 메인 엠씨 슈퍼주니어의 김희철과 신동, 그리고 전 프로게이머이자 현 엘씨케이 해설위원인 클라우드 템플러 클템이 해설을 맡은 아이돌이 게임 대결을 하는 게임 돌림픽 골든카드에 조현은 참가하게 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녀는 게임 돌림픽 골든카드 레드카펫 현장에서 그녀의 최애 챔피언 아리를 코스프레하고 나타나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절세미녀의 아리 분장에 롤을 좋아하는 팬들은 큰 환호를 했지만 다른 한편에선 아이돌 가수가 지나치게 선정적인 거 아니냐며 비판의 목소리를 듣기도 했습니다. 제작진 측에서 혹시 멤버들 중 코스프레 할 수 있는 분 계신가요? 라는 질문에 다른 멤버들은 저는 못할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라고 했지만 우리의 조현은
어, 저 할래요. 저, 저, 저 롤 좋아해요. 저 롤. 아.
라며 적극성을 보였고 자신이 좋아하고 잘하는 아리나 징크스를 코스프레하고 싶다고 했고 레드카펫 현장에 현실판 아리로 나타나 많은 남성 팬들의 심장을 설레게 만들었습니다. 실제로 그녀는 롤을 무척이나 좋아해 이 방송에 참가할 수 있고 코스프레를 해서 영광이라고 밝혔습니다. 뚝딱 셋째, 내 딸? 빼어난 외모부터 육감적인 몸매까지 천상 연예인일 것 같은 그녀지만 등잔 밑이 어둡다고 정작 가장 가까운 가족인 아버지에겐 숨기고 몰래 가수로 데뷔를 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몰래 연예인 생활은 얼마 가지 못했는데 이유가 뭘까요? 그녀는 데뷔 사 개월 차 SNL 코리아의 까메오로 출연해 큰 화제가 되었는데 청순한 외모와는 상반되는 볼륨감 있는 몸매로 주목받으며 일명 SNL 검쓰녀라는 별명으로 각종 포털 사이트에서 실시간 검색어 일 위를 기록. 그녀가 데뷔한 지 까맣게 모르고 있던 조현의 아버지는 실시간 일 위를 한 SNL 검쓰녀 움짤을 보고서야 조현의 데뷔 사실을 알았고 집에선 차분한 성격의 딸이 설마 저러겠냐며 사실을 믿지 못했고 기절할 정도로 큰 충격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SNL 코리아는 프로그램 성향이 매우 매운맛인지라 설정상 유세윤을 유혹하는 과감하고 섹시한 춤 동작을 선보인 딸에게 이런 연예계 생활은 허용할 수 없다며 연예인 생활을 결사반대하였습니다. 하지만 아내 이기는 남편 없다는 말도 있죠. 그녀의 어머니는 애가 섹시한 게 뭔 죄예요. 좋은 거지 라며 조현이 하고 싶은 연예인 생활을 밀어주었고 아버지까지 설득을 했습니다. 어머니의 설득에 아버지도 마침내 그녀의 가수 생활을 인정하였고 지금은 그녀의 연예계 생활을 굉장히 뿌듯해하신다고 합니다. 뚝딱 넷째, 건강돌. 조현을 관심있게 지켜본 팬이라면 눈치채셨을 부분이 있습니다. 그녀는 빼어난 외모와 더불어 육감적인 몸매를 자랑하며 단순히 그냥 마른 몸매가 아닌 탄탄한 근육을 자랑하며 건강미를 뽐내는데 건강한 몸에서 나오는 신체 능력 또한 뛰어난 걸로 알려졌습니다. 이천십구 년 아이돌스타 육상 선수권대회에 참가해 시구와 승마 부분에서 모두 동메달을 획득하며 자신이 속한 그룹 베리굿의 최초의 아육대 메달을 선사했으며 이천이십 년 김병만의 정글의 법칙에선 컨디션이 안 좋은 와중에도 인어공주를 연상시키는 뛰어난 잠수 실력을 선보이며 많은 남성 팬들의 가슴을 설레게 했습니다. 사실 그녀는 어릴 적부터 운동에 뛰어난 두각을 선보여 쇼트트랙, 스키, 인라인 스케이트 등을 칠 년 이상 전문적으로 배웠으며 특히 쇼트트랙은 서울 대표 선수 출신으로 전국대회에서 일 위를 할 정도로 뛰어났습니다. 전국구 출신답게 조현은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이자 천오백 미터 세계 신기록 보유자 최민정과도 각별한 사이를 공개해 화제가 되었는데 최민정 선수 피셜로 조현과 자신은 어렸을 때 빙상 위에서 막상 막하로 실력을 겨룰 정도였다고 밝히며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하지만 스키를 타던 중 충돌 사고가 일어나 무릎이 골절되었고 어머니의 만류로 전문 스포츠 생활을 그만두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녀가 운동을 시작한 계기가 참 독특한데 조현에겐 어렸을 적 공부, 운동 모든 게 만능인 사촌 오빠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런 사촌 오빠가 너무 얄미워 내가 저 오빠 운동만은 꼭 이겨야지 라는 다짐으로 시작한 스포츠가 에너지를 소모하며 활동적인 게 자신에게 꼭 맞아 선수 생활까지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부상으로 인해 선수 생활을 그만두었지만 취미생활로 승마, 사격, 수영 등의 스포츠를 즐기며 휴일날에도 헬스장을 들려 꾸준히 운동하는 습관이 그녀의 이름에 항상 따라붙는 건강 미인을 만든 비결 아닐까요? 뚝딱. 다섯째, 기부천사. 조현은 이천십팔 년 갈비 전문 체인점 명륜진사갈비의 씨에프를 찍었습니다. 명륜진사갈비의 가족편, 회사편에 출연을 하였는데 마치 과거를 거스르는 듯한 촌스러운 연출을 하며 이것을 본 한 네티즌의 화질은 이천십구 년인데 광고 구성은 이천오 년이라는 댓글이 좋아요 사천오백 개를 받으며 배대시 되기도 하였습니다. 뛰어난 외모의 배우와 최신식 화질의 촌스러운 연출이라는 괴상한 조합이 오히려 흥행이 되어 명륜진사갈비 광고는 유튜브 조회수 천사백만 뷰를 기록, 길 가는 학생이 리코더로 이걸 부른다는 소리까지 나왔습니다. 웹툰 작가이자 스트리머로도 유명한 침착맨 이말년이 광고를 패러디하여 네티즌들 사이에선 재조명되며 유명 밈으로 떠돌아다니기도 합니다. 하지만 다소 괴상한 광고로 주목받은 조현이 명륜진사갈비로 더 빛난 이유는 명륜진사갈비의 전속 모델로 활동한 데뷔 육십사 년차 대배우 이순재와 국민 셰프라 불리는 최현석과 함께 명륜진사갈비 광고로 받은 출연료를 결식 아동을 위해 전액 기부하였습니다. 이쯤 되면 날개 없는 천사 인정? 어, 인정! 부티나는 외모와 더불어 일반인에게는 다소 낯선 경마와 사격 등의 취미생활과 에스엔에스를 통해 에르메스, 구찌, 루이비통 등 명품들을 선보이며 사진을 찍고 백팔십만 원짜리 레깅스를 입고 운동하는 등의 모습을 보여주어 쟤는 금수저라서 그냥 취미생활로 대충 걸그룹을 한다는 억측도 많이 받았지만 발레를 오래 하신 어머니가 일찍 결혼을 해 그녀를 낳고 꿈을 이루지 못한 아쉬움에 첫째 딸 조현에게 하고 싶은 것을 하라며 대부분 밀어주셨답니다. 그녀는 걸그룹을 취미로 생활하는 것이 절대 아니고 사랑하고 애착하는 직업이라고 스스로 밝혔으며 정글의 법칙에 출연 전 단 며칠의 촬영만을 위해 따로 잠수교육 과정까지 배울 정도로 연예계 일을 적극적으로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 그녀기에 새해에는 방송에서 더욱 자주 뵙고 롤티어 또한 플래티넘 달성하길 기원하며 오늘은 롤하는 미녀 조현의 다섯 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 가지의 다섯 가지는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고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